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분들. 궁금하셨던 분들이 많죠? 드레이븐 템트리 새로 나온 건 아니고 기존 템트리에서 진짜 살짝 바꾼 거거든요. 살짝 바꾼 이유랑 아이템 그 순서 어떻게 하는지랑 왜 이게 나왔는지 요 세 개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지금 영상을 새로 만들었어요. 그 댓글 보니까 막 드레이븐 템트리 아직 안 정해, 저도 못 정했을 때 그때 유튜브 댓글 보니까 드레이븐 데미지가 예전만큼 안 나온다 뭐 그런 얘기도 많고 드레이븐 망한 것 같다 막 그런 얘기도 많은데 아니야, 지금 되게 좋아요. 이게 제 전적을 보면 얼마 전까지 그냥 마스터 언저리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이제 자발 드레이븐 시작했던 게 아마 31일인가? 한 31일 정도부터 시작했는데 그 기점으로 이게 점수가 쫙 올라갔거든요. 지금 305점까지. 305점이면 지금은 아직은 그 갱신이 안 돼가지고 마스터로 뜨는데 그마 305점이에요. 그마 305점. 200점 올라가면 이 챌린저 다시 찍는 거고, 찍을 수 있을지 없을지는 뭐 여러분들의 그 응원에 따라 달리겠죠. <laughs> 말간 아이템들이 되게, 되게 괜찮아요. 대부분의 영상들이 다 자발 드레이븐 영상이거든요. 자발 드레이븐 영상 보실 거고, 왜 나오냐면 이게 계산식이에요. 계산식. 어떤 계산식이냐면 월식과 자발의 비교. 여기서 어떤 표를 보시면 되냐면 이거 시청자분이 직접 계산하신 거죠. 직접 그 정수, 인피, 도미닉이라는 게 도미닉이 나왔을 때 자발이 세냐 월식이 세냐에 대한 계산식인데 이게 어떻게 다르냐면 월식의 효과는 방어구 관통력이야. 그러니까 라위라고 보면 돼요. 추가 라위, 라위 효과의 추가. 그리고 자발의 효과는 물리 관통력이야. 이거는 방광칼, 톱날 단검 추가. 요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요렇게 나뉘어요. 근데 뭐가 다르냐면 월식의 방어구 관통력은 도미닉이랑 겹쳤을 때 고변산으로 들어가요. 요렇게 들어가요. 근데 그 자발의 물리 관통력은 하변산이에요. 그러니까 자발 하나를 올렸을 때 코어템 하나당 5씩의 아마 물리 관통력을 얻을 텐데, 그럼 자발 기본 방어구 관통력에다가 그 코어템이 총 5개 나오니까 25의 물리 관통력이 추가되는 거거든요. 그거랑 다르게 월식은 방어 관통력이 하변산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효율을 덜 받아요. 어차피 우리의 코어에는 그 방어 관통력을 가지고 가는 도미닉이 무조건 들어가야 되거든요, 드레이븐 코어에는. 그리고 이 얘기가 나올 때 또 하나의 얘기가 뭐가 나오냐면, 그럴 거면 차라리 안정감 있는 철갑궁을 가는 게 어떠냐 할 텐데, 이거는 별로 안 좋은 게 드레이븐 데미지는 퍽퍽 들어간 데미지야. 어떤 느낌이냐면 그 뭐 갱플, 뭐 제이스, 렝가 요런 애들이랑 결을 같이 해요. 그런데 철갑, 크라켄, 돌풍류는 요거는 케이틀린, 징크스 요런 애들이 가는 아이템들이거든요. 그러니까 표로록 쏘는 애들이 철갑, 크라켄, 돌풍을 가는 거고, 드레이븐처럼 팡팡 때리는 애들은 갱플, 제이스, 렝가와 결을 같이 하는 방관템이 필요해. 고value예요. 그러니까 한 대 한 대 데미지가 크게 들어가야 돼요, 드레이븐은. 왜냐하면 한 대 때리는 리스크가 되게 크거든요. 사거리가 짧아요. 그리고 광역 데미지를 넣을 수 있는 요소가 거의 없어요. 궁극기 하나 있어요. 광역 데미지를 한 번 넣을 때 팍팍 들어가야 되고, 평타 한 대를 탁 때릴 때 펑 하는 데미지가 들어가야 돼, 드레이븐은. 그렇기 때문에 드레이븐의 방관템류, 그 월식의 아이템류가 나왔던 거고, 또 예전에, 진짜 예전에는 무라마나에다가 방관템 가던 그 시절 기억나시나요? 원딜 아이템류가 아니라 이런 쪽으로 드레이븐이 꺾었던 가장 큰 이유가 드레이븐의 결이 다른 원딜들의 결이랑 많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드레이븐의 방관템이 고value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실질적으로 대부분의 코어 아이템들의 그 드레이븐이 가는 코어 아이템들의 주축이 됐던 게 방관템류예요. 그래서 방관템을 포기하지 않고 월식이 아니라 자발로만 바꾸고, 그 월식 기존에 가던 거는 요런 데미지와 더불어서 생명력 흡수 옵션까지 있었기 때문에 자발을 안 가고 월식을 갔던 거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생명흡수 흡수가 빠졌기 때문에 굳이 월식을 할 필요 없이 그냥 1코어로 정수, 2코어로 인피, 그리고 3코어로 자발, 4코어로 도미닉, 5코어로 고연포, 그리고 마지막으로 신발 팔고 펜덴 가주면 깔끔하게 코어가 완성됩니다. 그리고 이 아이템 트리는 안정성은 없어요. 확실해. 그냥 기존에 월식 아이템 트리가 가졌던 아마 그 생명력 흡수가 8%인가 7%인가 밖에 안 되거든요. 그 정도의 생명력 흡수는 있으나 없으나요, 솔직히. 그냥 룬에서 대체되는 6% 그 정도로 충분합니다. 그래서 그냥 자발 템트리 가가지고 데미지 팍팍 넣어주는 게 드레이븐 입장에서는 조금 더 좋을 거다. 그리고 이게 진짜 좋은지 안 좋은지는 앞으로 제가 그 말을 넘어서, 그 말은 당연히 뭐 제가 찍는, 원래 찍던 티어니까, 물론 지난 시즌 말에는 못 찍었지만 원래 찍던 티어니까 그마는 당연히 제가 찍겠죠. 찍었고, 챌린저를 진짜 이 아이템들을 찍는지 안 찍는지로 판가름하면 되지 않을까. 결국 템 순서가 뭐냐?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해드리고 끝내겠습니다. 1코어. 처음에 톱날 단검을 선템으로 뽑고, 그 다음에 정수 뽑고, 인피 뽑고, 그리고 자발 완성하고, 만약에 여기서 적팀에 탱커진이 없어, 도미닉을 나중에 가도 돼. 그러면 고연포. 아니야, 탱커진이 있어? 그러면 도미닉 하고, 나머지 하나 그 4, 5코 이거 순서는 바꿔도 돼요. 이렇게 뽑고 마지막으로 신발 팔고 펜덴 사주면 됩니다. 이러면 드레이븐 완벽하게 6코어 나온다. 뭐 이렇게 하고, 요 얘기도 분명히 나올 거야. 자발 액티브 버리는 거 아니냐, 차라리 도미닉 아니면 월식 가서 쉴드가 좋다. 도미닉이 아니죠, 이거 드락사르 아니면 월식 가서 쉴드가 좋다. 뭐 은신 뭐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가세요. 저는 안 갈 겁니다. 저는 상황에 따라 다를 건데 가장 메인은 자발이고, 뭐 서브로 드락이나 아니면 월식을 생각해볼만 하긴 한데 저는 안 갈 거예요. 저는 엔간하면 자발 쪽 그 데미지 value가 되게 높고, 그리고 액티브를 안 써요. 맞아, 자발 액티브를 안 쓰는데 진짜 가끔 나옵니다. 인게임 보다가 편집하시는 분이 넣을지 안 넣을지 모르겠는데 진짜 가끔 나와요. 진짜 value 높게 자발이 활용되는 경우가 몇 번 나오기 때문에 뭐 그 한 번으로 게임이 뒤집어지기도 하거든요. 그 자발 액티브 한 번으로. 그렇기 때문에 뭐 혹시나 하는 비상 탈출 버튼으로 자발을 뭐 가지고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자발을 진짜 공격적으로 활용할 수도 있고, 뭐 그러니까 막 자발 액티브를 완전 안 쓰는 건 아니다. 그 엔간하면 안 쓰는 거고, 그 자발 액티브를 버려도 요런 계산식 때문에 오히려 자발이 월식보다 데미지가 많이 나온다 라는 건 하나 알아두시고, 그리고 이게 그 방어도 100이면 일반적인 원딜 방어력보다 훨씬 낮아요. 진짜 메인으로 노리는 뭐 원딜이나 미드 같은 애들, 걔네들한테는 고연포 나온 평타 한 방이면 애들이 죽어요.
그리고 궁극기 뭐 고연포 평타 한 대로 막 애들 암살할 수 있는 각도 많이 나오고, 자발이 진짜 메리트가 높은 게 물리관통력이 높으면 높을수록 적팀 살살 녹는 친구들, 뭐 요새 애쉬, 진 요런 애들 많이 나오죠. 요런 애들한테 더욱더 치명적이다 뭐 이런 거. 자발 액티브 버려도 괜찮다. 그냥 자발의 물리관통력 옵션을 위한 자발이지 진짜 자발을 쓰려고 자발에 가는 건 아니다. 그리고 가끔씩 쓰는 경우도 나온다. 뭐 다른 템트리가 더 좋은 것 같다면 다른 템트리 쓰시면 된다 하면서 이번 영상을 마무리 짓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이제는 챌린저 가는 여정으로 만나보겠네요. 화이팅 합시다.
닉네임에 자기 주인 이름을 쏴붙는 계다. 공격을 고생하는 시대.
아, 이겼다. 아, 뭐 데드소울, 다크소울이랑 그거는, 그건 진짜 재밌거든. 그 검 쓰는 거? 아, 그건 진짜 완전 내 취향이었는데. 아, 야, 이러면 모르겠다. 뭐야, 뭐야, 왜 이렇게 잘 죽어? 이렇게 죽여야 돼. 마리오? 와, 니달리 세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스택 끌고 갔는데? 아, 씨.